당신과 우리의 콘택트.
우리의 마음 콘택트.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거.
다시 해?
안녕하세요. 이달부터 우리 곁에서 이웃, 자연, 지역을 위해 열심히 봉사하고 계신 숨은 봉사자 속속들이 찾아서 짧고 굵은 인터뷰를 하고자 합니다. 바로 봉사, 당신의 우리의 마음 콘택트.
마음 콘택트.
콘택트. 첫 번째 게스트의 소개에 앞서 철원군에서 가장 많은 총 봉사 시간은 몇 시간일까요? 바로 무려 만 이천오십육 시간인데요. 그 시간이면 매일 여덟 시간씩 봉사를 해도 천오백칠 일을 하신 시간입니다. 대단하시죠? 오늘 바로 그 시간의 주인공을 모셨습니다. 이천이십 년 만 시간 이상의 봉사 시간으로 강원도지사 명예 명장 칭호를 받으신 김동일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적십자 금학봉사의 김동일님을 모셨습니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철원읍에 사는 적십자 금학봉사회와 바르게 살기 운동 철원군 협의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동일입니다. 현재는 금학봉사에서 생활이 어려운 분들께 전달하는 도시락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를 레전드급으로 하시는데 이렇게 많이 봉사하시는 분이 계신가 싶네요. 자원봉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떤 계기가 있는지요?
네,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쯤 적십자 금학봉사회가 결성 당시 제가 철원읍장으로서 초청을 받아 임석하게 되었습니다. 현직을 그만두면 나도 봉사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것이 계기가 되어 공직을 마무리한 이천일 년 바로 봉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시작을 도시락 봉사와 가뭄의 물지원으로 농촌 일손 돕기를 하였습니다.
오랫동안 봉사를 해오셨는데요. 기억에 남는 일이나 에피소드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네. 한 두어 가지가 있습니다. 이천육 년경 겨울 도시락 배달을 하면서 한 가정의 문을 두드렸는데 인길적이 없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 봤더니 연탄가스에 중독되어 있는 대상자를 발견하여 일일구에 연락해 생명을 살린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또 한 가지는 눈이 많이 오는 겨울에 도시락을 돌리다가 길이 미끄러져 마주오는 차를 피해다가 차량이 전복되었습니다. 몸은 약간 다쳤지만 차를 폐차시켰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진짜 한마디로 살신성인의 정신을 갖고 봉사를 하시다 보니까 차량 사고가 났어도 하늘에서 지켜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혹시 아침 일찍부터 나가신다고 사모님에게 꾸중을 들으신 적은 없으신지요?
오히려 지원을 해주고 깨워주고 있습니다. 마음 콘택트.
콘택트. 우리 저 김동일 선생님, 앞으로 봉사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네, 특별한 계획은 없습니다. 나이가 많아 기력이 떨어져 있어 기력이 떨어지지 않는 한 계속하고 싶습니다.
음, 음, 그러시군요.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봉사자의 레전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이웃을 위한 사랑의 봉사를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적십자 토막봉사에 김동일님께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짧고 인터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봉사, 당신과 우리의 마음 콘택트.
봉사 당신과 우리의 콘택트.
이웃입니다. 남을 위하는 일이니까.